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안녕하십니까?
예, 지금 살고 계신 데는 어디세요?
여기 경기도 화성입니다.
아, 나이는요?
아, 저 육십오 년생입니다.
아, 그럼 육십일 세 정도 됐겠는데요.
네, 그렇습니다.
아, 사별했어요? 이혼했어요?
이혼했습니다.
얼마나 됐어요? 이혼하신 지는?
십 년 됐습니다.
아, 자녀는 몇 남매 뒀어요?
아, 자녀는 아들 하나인데 결혼했습니다.
아, 아들, 아들 하나 언제 결혼시켰어요?
지금 삼 년 넘었습니다.
아, 삼 년.
네네.
어, 그리고 이제 혼자 계시니까 이제 한분 좋은 인연을 만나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으신가 봐요.
네. 네, 그렇습니다.
아, 그 선생님 지금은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?
지금은 그 복지기관에 다니고 있습니다.
복지기관에.
네, 사회복지기관에 다니고 있습니다.
아, 그 뭐, 사, 사회복지사 이런 거예요?
네네, 제가 사회복지사입니다.
아, 그래. 참.
예.
요즘 그, 저기 보니까 사회복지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던데.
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
아, 우리 그, 저기 보니까 기초수급자들도 이 사각지대가 있더라고요.
네, 많죠.
다 파악이 안 되는 그런 경우도 있고, 그죠?
네네네. 그 저희들이 할, 예, 차상위 계층에 계시는 분들 좀 잘 좀, 예, 예.
아, 그런 거. 그러니까 꼼꼼하게 이렇게 살펴가지고, 뭐, 뭐 좀, 그, 불운한 그런 일을 미연에 좀 방지하고 이런 일 하시는 거잖아, 그죠?
네. 네, 그렇습니다.
아, 이거 너무 좋은 일 하시네.
네.
이, 이래 저기 그 좋은 일 하시고 이런 분들은 특히 좋은 분을 이렇게 만나야 되는데, 예, 제가 좀 이 어깨가 무겁습니다, 선생님.
네. 네. 아유, 네, 고맙습니다.
그러면은 선생님, 어떤 분을 만나고 싶은지 이상형 한번 말씀해 보세요.
네. 뭐, 특별하게 크게 뭐, 바라는 건 없고요.
예, 예,
서로 좀 존중하면서 노후를 같이 어, 지낼 수 있는 분이면 괜찮겠습니다.
예, 예. 존중하면서, 어, 선생님 키는 한 얼마 정도 되는데요?
네네네. 키는 저기 백오십육입니다. 아담합니다. <laughs>
그러니까 몸무게는요?
몸무게는 지금 오십?
아, 백오십육에 오십 정도.
음, 네.
평, 평- 평범하신 그런 체형이시네, 보니까.
네네. 네네.
어, 근데 그 남자분은 뭐 특별한 그런 요구, 뭐 저기 조건이라든가 이런 거는 없고, 그냥,
네. 네. 근데 이제 나이가 너무 많으면 좀, 나이 차이가 너무 많,
아, 나이는 그러면 몇 살, 몇 살 정도면은 적당할 것 같아요.
한 다섯 살, 여섯 살?
아, 연상.
네네네.
아, 연하는 안 되고,
연하는 좀 제가 좀 불편하죠.
아, 불편해요.
네.
아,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지가 또 있는데 그거 말고 뭐 경제적인 여건이라든지 또 외모라든지 뭐 이런 거 본인이 원하는 그런 거 한번 말씀해 보세요.
음, 뭐 경제적인 여건은 크게 인제 그분이 어 이제 노후에 살아갈 수 있는 그 정도만 되면 그 같이 좀 이렇게 노후에 같이 지낼 수 있는 여건만 되면 뭐 그렇게 돈이 뭐 많아야 되고 이런 거는 아닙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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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예. 아, 선생님은 경제적인 여건은 좀 어떠신데요?
어 저는 지금 직장 생활을 하고 있으니까 정년까지 직장 생활을 할 생각입니다.
예. 예. 거기는 정년이 거의 다 된 거 아니에요? 육십 육십이 넘어서는.
아 육십오 세, 육십오 세.
아, 육십오 세까지. 아, 그러면은 지금 인제 직장 생활하고 그 화성에 집이 있어요, 선생님?
네네네네. 예. 네. 네. 저 제가 지내는 집이 있습니다.
아파트가 있어요?
아니 그 주택입니다.
단독주택. 아, 선생님 자가 잔 단독주택이네요.
네네네. 네 그렇습니다.
아이고, 그러면은 뭐 알부자지 뭐. <laughs>
아이 그렇지는 않고 그냥 사는 데 지장 지장이 없습니다.
예. 예. 그러니까 집 있고 뭐 또 특히 인제 여성분이니까 직장 생활하고 있고 예, 그러면은 큰 어려움이 없잖아요.
네. 네. 네네. 제가 경제적인 거는 뭐 크게 어려움이 없고 인제 그 서로 막 부담을 준다든지 어 그런 거는 없을 거 없는 걸로.
어. 예. 예.
예 제가 뭐 예 제가 상대방한테 네 상대방한테 경제적인 부담을 준다든지 뭐 이런 거는 안 안 하려고 생각합니다.
아, 그래. 그 그 그 그 정도만 되면 된다. 예. 예. 그래.
<laughs> 네.
그거는 뭐 저 아주 그 마인드가 아주 건전한 건전한데요.
네.
그 선생님이 이혼을 하셨다 그러셨잖아요.
네네네네.
그 왜 이혼을 하셨는지 한번 여쭤봐도 될지 모르겠네.
아 그게 인제 가정에 충실하지 않은 걸로 인해서 네 신뢰를 깨는 바람에 예.
아. 아, 그래. 뭐 쉽게 얘기해 가지고 바람 피웠다 이거지 뭐.
네네네네. 뭐 이렇게 뭐 <laughs> 딴 살림을 차렸다든지 그렇지는 않았고요.
예, 그러니까 어쨌든 그 신뢰를 저버린 그런 것 때문에 뭐 주로 보니까 재혼하시 아 저기 그 이혼하신 분들 이혼 사유가 그런 게 좀 많더라고.
네네네네. 예예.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.
예. 한평생 이렇게 같이 사는데 제일 중요한 게 그 신뢰라는 거 그거잖아요.
예. 네.
그죠?
그렇죠. 인제 물론 또 신뢰를 신뢰도 또 중요하고 또 그러면서 경제적인 것도 도움을 가정에 이렇게 도움을 안 주면은 같이 할 수가 없죠.
아. 예. 예. 아. 그렇죠. 그게 굉장히 큰 문제지 뭐.
네. 네.
신뢰를 저버리는 것도 문제 그것도 저기 어 그 이혼 사유가 되는데 거기다가 경제적인 어떤 그 저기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은 그거는 진짜 그 좀 문제가 있잖아.
네.
어.
네네네네.
인제 그러면은
고게 고게 큰 큰 영향을 미친 이혼하는 동기가 되었죠.
그러니까. 그래서 인제 앞으로 만약에 인제 새로운 인연을 만나려고 하실 때 고런 어떤 인제 한번 선생님이 고런 이유 때문에 그 아픔이랄까 이런 걸 겪으셨잖아요.
네. 네. 네네.
그래서 인제 고런 그 아픔을 인제 그 교훈으로 삼아서 앞으로 인제 그 새로운 인연 될 분하고는 정말 이 어떤 일이 있어도 이 신뢰를 저버리는 그런 일이라든지 내가 다해야 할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예 그런 것을 통해 가지고 또 어 이 아픔을 이 겪으면 안 되니까 그런 마음 각오랄까 이런 게 굉장히 또 중요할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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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렇습니다.
선생님은 그런 각오가 충분히 되어 있다고 생각하세요?
네. 저는 이제 그 그런 각오가 되어 있기 때문에 선생님한테 이제 또 연락을 드렸습니다.
예. 예. 아 그래. 저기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단단히 이게 마음을 잡수고 저기 용기를 내 가지고 예 그래 전화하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
음. 네. 네. 네, 맞습니다. 예. 네, 그렇습니다.
그 선생님 지금 사회복지사로 일하고 계신데 그 다른 취미 같은 거는 없어요?
네.
시간이 좀 여가가 있을 때는 어떤 취미를 뭐 이 갖고 계세요?
뭐 특별히 뭐 바깥에 나가서 뭐 이렇게 활동적인 거는 하지 않고요.
예. 어.
집에서 그냥 음악을 듣는다든지 인제 뭐 자그마한 그 정원이 있으니까 인제 네.
어. 아 단독주택이니까.
네네네. 뭐 가꾼 뭐 꽃밭을 가꾼다든지 예 고렇게 하고 있습니다.
아. 아 그 인제 시간 날 때마다 인제 정원도 가꾸고.
네네네.
아 운동도 좋아하세요?
그 <laughs> 집 앞에 집 앞에 공원이 있는데 예 뭐 운동이라 봤자 뭐 산책이죠.
예. 아 산책.
네.
아 그게 제일 좋지 뭐. 너무 과격하게 운동하는 것도 별로 안 좋거든요.
네. 네. 뭐 특별하게 막 운동을 하는 건 없고 인제 나가서 산책 좀 하고 이렇게 들어오는 게 운동입니다.
어. 예. 예. 그 선생님은 저기 남자분이 키가 큰 분이 좋아요?
네.
아니면 적당하게 뭐 한 그런 분이 좋으세요?
저는 너무 제가 좀 적다 보니까 너무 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
예. 한 백칠십 전후 이렇게 하면 돼요?
네. 백칠십 뭐 이삼 뭐 예 뭐 칠십육 저희 아들이 칠십육 인데 예 뭐 그까지는 안 가도 될 것 같습니다.
아. 예. 아 그러면은 인제 성격은요? 남자분이 좀 외향적인 이제 사람이 좋아요? 아니면은 좀 내성적이고 좀 조용한 사람이 좋아요?
외향적인 분이 좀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
내향적인 분을.
네네.
아 좀 조용하고.
아니 외향.
아 좀 이 활달한 분.
네. 네네.
그러면 술도 한 잔씩 하는 그런 분도 괜찮겠는데.
네, 괜찮습니다.
선생님은 술을 안 하세요?
예, 저는 뭐 술을 특별히 하지는 않는데 어떻게 모 네 모임이 뭐 가족 모임이 있다든지 이러면 한두 잔은 합니다.
아 술을 좀 하는 분도 괜찮다. 예. 한두 잔은.
네네.
그것도 인제 뭐 한두 잔이라는 게 막걸리도 있고 맥주도 있고 소주도 있는데 뭘 한두 잔 하 합니까?
맥 맥주 한두 잔.
아 맥주.
네네.
그래. 맥주 한두 잔 뭐 그럼 뭐 그죠? 그 정도는 또 저기 뭐 보통 여성들도 그 정도는 다 하더라고.
네.
어. 그 남자들 너무 술을 많이 먹는 사람 이런 사람 만나면 안 됩니다, 선생님.
그 인제 지 네네. 지나친 음주는 예 선호하지 않습니다.
예. 그게 인제 왜 문제가 되느냐 하면은 뭐 저기 술을 어느 정도 이렇게 즐기는 듯이 드시고 실수를 안 하면 되는데 또 사람이 안 그렇거든요.
네. 네.
술을 너무 지나치게 드시면은 또 반드시 이렇게 또 실수를 하게 돼 있어요.
네. 그렇지요.
예. 그 너무 이렇게 과하게 하는 그런 분은 만나면 안 될 것 같아요.
네 맞습니다.
어. 제 말이 맞죠?
네 선생님.
<laughs> 그래.
맞습니다. 네.
오늘 저기 선생님 아 날씨도 덥고 참 여러 가지 또 이 산청에는 비 비가 이렇게 또 많이 와 가지고 피해도 많고 한데 그 어쨌든 인제 또 다 지나가잖아요, 시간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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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그죠? 또 가을도 좀 있으면 오고 하는데 아 우리 선생님 오늘 말씀을 이렇게 들어보니까 목소리가 차분하게 아주 그 잘 준비된 예 아주 저기 훌륭한 그런 저기 어 어 성품을 이렇게 소유한 그런 분이라는 생각이 드네요.
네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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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네 감사합니다.
예. 꼭 한번 제가 성심성의껏 최선을 다해서 한번 찾아볼게요.
네 선생님 더운데 고생하십시오. 늘, 늘 그 산청 그 요번에 수해 때문에 그 많이 피해들 많이 입었잖아요.
그 예.
그 영상 찍어
예예. 우리 산청 구 군민들한테 한마디 한번 해 보세요. 힘내라고 한마디 한번 해 보세요.
산청 국민들한테요.
예.
뭐 이게 천재지변이다 보니까 예 어떻게 할 수 없지만 어려운 일을 당했는데 예 힘내시고 또, 또 참고 또 이렇게 잘 있다 보면은 또 좋은 일이 있지 않겠습니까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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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선생님 저기 우리 산청 군민을 대표해서 제가 감사드릴게요.
예. 아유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.